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의 성경가이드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잘 보내고 계시죠? 아, 올해 이월 첫 주에 시작했던 이 사도행전이 이제 이 구 개월의 여정을 마치고 오늘 마침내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이 성경가이드 시간에 다뤘던 다른 어떤 책보다 제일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신약 성경에서 유일하게 역사서로 분류가 되는 이 사도행전을 오늘 우리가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그동안 공부했던 이 사도행전의 가장 중요한 주제가 무엇이었는지 우리 다시 한번 기억을 되살려야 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은 앞에 일 장서부터 십일 장까지는 이 베드로의 사역을 중심으로 기술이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보통 베드로 행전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십이 장서부터 이십팔 장까지는 이 바울의 전도 사역을 중심으로 내용이 전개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흔히들 바울 행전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사실은 사도행전의 가장 중요한 주제는 바로 성령의 역사를 강조하는 성령 행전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했던 모든 사역도 그리고 그 이후에 바울이 했던 그 엄청난 전도 사역 역시 다 성령의 역사였다는 사실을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마무리하는 이 이십팔 장에서도 이 성령의 사역이 아주 강하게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사도행전의 마지막 장인 이십팔 장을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탔던 배는 이 유로글라 광풍으로 인해서 며칠 동안 이 멈추지 않는 폭풍으로 인해서 완전히 죽음의 문턱까지 갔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벌써 거의 뭐 보름 이십 일이 넘어서 마침내 이 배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멜리데라는 섬에 도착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과정에서 바울과 함께 배에 있었던 전원 이백칠십육 명 전부가 아무런 문제 없이 다 생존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일 절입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여러분, 이렇게 천신만고 끝에 이들이 도착한 멜리데 섬은 현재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몰타 섬입니다. 그리고 이 배에 탄 사람들은 그 며칠 동안 풍랑으로 해도 보이지 않고 별도 보이지 않는 그 풍랑 속에서 완전히 정신줄을 놓고 있을 때 바울이 처음으로 이들에게 한 말이 있습니다. 너희들은 안심하라. 내가 섬기는 하나님께서 어젯밤에 내 곁에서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와 함께한 자들을 다 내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셨다고 이 말을 하면서 배에 탄 사람들을 위로하고 안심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때 바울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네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여러분, 분명하게 바울은 이 배가 이 풍랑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겠지만 결국 한 섬에 도착하게 될 것을 미리 분명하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한 사람의 목숨도 손상 없이 모두가 이 멜리데 섬에 도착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믿음이 좋은 바울이 할 수 있는 일인가요? 바울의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일인가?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아닙니다. 절대로 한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을 지키고 인도하고 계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이 풍랑 속에서 이 모든 배와 사람들을 다 지켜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간신히 섬에 도착했을 때 지금 막 겨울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날씨가 매우 춥고 비가 오고 있었습니다. 지금 이들은 풍랑에서 구조는 되었지만 완전히 물에 젖어 있는 이 사람들은 지금 이 비가 오고 이 추운 날씨 속에서 이들은 또, 또 다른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의 원주민들이 이렇게 섬에 도착한 이 사람들을 아주 특별한 영접을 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 절입니다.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여러분, 어떻게 이 상황 속에서 이 섬의 원주민들이 이들에게 이렇게 특별한 대접을 했을까요? 그 낯선 배에서 내린 그 많은 사람들을 원주민들이 공격적으로 얼마든지 대할 수 있었는데 왜 이 사람들은 갑자기 이들을 이렇게 아주 특별한 친절을 베풀었을까요? 여러분, 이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역사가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모든 과정에서 우연히 일어난 일은, 우연하게 된 일은 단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원주민들의 배려가 있는 와중에 바울에게 한 사건이 생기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여러분, 전혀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불을 피우는 상황에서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불에 넣고 있는데 그때 이 나무 묶음 사이에 있었던 독사가 나오면서 바울의 손을 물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본 원주민들은 그 독사가 사람을 물면 그 사람이 바로 죽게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들이 이런 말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 바울의 손을 독사가 문 것을 본 원주민들은 자신들의 이 기본적인 생각 속에 깔려 있었던 그 인과응보의 사고방식을 그대로 적용을 하게 됩니다. 결국 악을 행한 자는 이렇게 풍랑에서 구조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뱀에 물려서 죽게 된다라고 지금 말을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바울이 지금 이렇게 뱀에 물린 것은 이 사람이 죄수이고 뭔가 큰 죄를 졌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원주민들이 너무나 미개해서 지금 이런 말을 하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사실 지금 이들은 공의를 말할 정도로 굉장히 발달된 문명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지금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인과응보의 사고 방식은 지금 이 순간에 한국에 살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도 똑같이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있는 자신을 성도라고 자처하는 사람들도 이러한 인과응보의 생각이 뿌리 깊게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현실을 생각해 볼 때 지금 이 섬의 원주민들의 반응은 정말로 사람이 사는 모든 사회에서 가장 보편적인 사고방식이고 가장 자연스러운 반응이었던 것입니다. 문제는 그렇게 뱀에 물린 바울에게 그 어떠한 문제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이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여러분, 바울이 독사에 물린 후에 일어나야 할 그 어떤 현상도 일어나지 않고 너무 멀쩡하니까 이제 그 이, 이 원주민들이 바울을 신이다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재미있는 현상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지금 이 원주민들의 모습은 지금 이 순간 한국에 사는 사람들과 하나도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어떻게 독사에 물렸는데 아무렇지도 않고 이렇게 멀쩡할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세요? 바울에게 어떤 특별한 신적 능력이 있어서 독사가 물어도 이렇게 멀쩡했을까요? 여러분, 지금 바울은 하나님께서 네가 로마의 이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고, 하나님께서 이 풍랑 속에서도 이 바울과 그의 모든 일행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을 지금 지키고 보호하시면서 어디까지 끌고 가시는 거예요? 로마까지 끌고 가시는데 갑자기 바울이 지금 독사에 물려서 죽으면 될까요?
여러분, 한마디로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지금 바울을 지키고 보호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울을 통해서 일어나는 기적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 섬의 제일 높은 보블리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보블리오라는 사람이 이 배에서 온 모든 사람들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넓은 땅에 다 이들을 영접하고 이들이 잘 지금 지낼 수 있도록 이들에게 큰 은혜를 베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때마침 보블리오라고 하는 사람의 이 부친이 마침 열병과 이질에 걸려서 굉장히 위험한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병에 걸린 이 보블리오의 부친을 바울이 기도하고 안수해서 그 병을 낫게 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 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여러분, 바울이 이렇게 이 보블리오의 부친을 기도하고 안수해서 그 병을 낫게 합니다. 여러분, 이 사건이 그 섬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소문이 퍼졌을까요? 안 퍼졌을까요? 여러분, 삽시간에 이 소문이 섬으로 퍼졌고 그 섬에 많은 아픈 사람들이 바울에게 와서 병고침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먼저 이 바울의 일행에게 이렇게 호의를 베풀어준 보블리오는 자신의 부친의 사건을 통해서 이들에게 더 후한 예를 갖추고 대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여러분, 지금 죽음 직전까지 갔다가 천신만고 끝에 지금 여기 멜리데 섬에 도착한 이 바울과 함께 배에 탔던 그 많은 사람들은 지금 바울로 인해서 목숨을 건진 것뿐만 아니라 지금 이 바울로 인해서 이 멜리데 섬에 있는 원주민들에게 지금 최고의 대접을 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바울이 이 섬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섬에 있는 원주민들에게 병만 고쳐줬을까요? 여러분, 당연히 바울은 이들에게 예수의 복음도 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굳이 사도행전에 이 말이 나오지 않아도 우리는 너무나 쉽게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로글라 광풍 속에서 이 죽을 위기에서 자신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고 이 모든 상황을 예언했던 이 바울을 지금 그 배에 같이 탔던 사람들은 이 바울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여러분, 그들이야말로 진짜 바울을 신으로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이 광풍 속에 있을 때부터 지금까지 바울이 하는 모든 말과 바울의 모든 행동들을 다 지켜본 그 로마의 백부장과 다른 군인들은 바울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여러분, 지금 멜리데 섬에서 일어나는 이 모든 기적을 지금 그들 모두가 자신들의 눈으로 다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들과 함께 지금 석 달을 그 멜리데 섬에서 같이 머물게 됩니다. 여러분, 그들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못 들었을까요? 바울이 당연히 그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석 달이 지나서 겨울이 지나간 후에 그들 모두가 원래대로 로마에 도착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라라. 수사구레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아멘. 여러분, 이렇게 석 달 동안 멜리데 섬에서 바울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은 그 원주민들뿐만 아니라 그 같이 있었던 사람들 모두가 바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다시 로마에 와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다시 로마에 도착해서 다 각자의 행선지로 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표면상으로는 바울이 죄수의 몸으로 이 로마의 백부장에 의해서 지금 로마로 이송되는 과정이지만 실제로 보면 지금 이 모든 여정은 바울의 사 차 전도 여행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 옆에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안 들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배에 타는 그 순간서부터, 그리고 그 엄청난 그 위험했던 유라굴로 광풍 속에서, 그리고 그렇게 이 천신만고 끝에 도착했던 이 멜리데 섬에서 일어났던 그 모든 사건들과 역사는 바로 성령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일어났던 강력한 성령의 역사에 힘입어서 바울은 지금 마음껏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고, 바울은 더욱더 담대히 같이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통 어떤 사람이 엄청난 치유 은사를 가지고 사람들의 병을 고치기 시작하면 우리는 그 사람에게 집중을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대단한 능력이 있어서 병을 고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성령의 능력으로 고친다고 말을 하고 있지만 실상 그 사람에게 사람들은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이 멜리데 섬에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었는데 바울 자신이 정말로 그렇게 사람을 고치는 치유 능력이 있었다면 왜 정작 자신의 병은 고치지도 못하고 자신의 몸에 가시를 빼달라고 그렇게 주님에게 여러 번 간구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이 분명한 사실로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울이 사람들에게 안수하고 병을 고칠 때 바울이 능력이 있어서 병을 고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아니고 그 순간에 성령께서 그 사람들, 아픈 사람들의 병을 고쳐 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에 그 병을 고치는 치유 사역이 정말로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정말로 분명하고 강력하게 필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는 지금 사도행전 마지막 이십팔 장을 써 내려가면서 이렇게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셨다는 사실을 강조하면서 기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침내 바울과 그의 일행들은 그렇게 오랜 숙원이었던 로마에 도착하게 됩니다. 여러분, 바울이 앞전에 이 삼 차 전도여행 중에 고린도에서 로마 교회에 쓴 그 편지 로마서를 보면 바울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엄청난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여러분, 바울이 이 고린도에서 로마 교회 편지를 보낼 때 보면 바울이 너에게 여러 번 가려고 했지만 계속 길이 막혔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바울은 세상의 땅 끝이라고 생각했던 서바나, 지금의 스페인이죠. 서바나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로마라고 하는 지역이 굉장히 중요한 베이스 캠프 역할을 할 것이라고 기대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마침내 이 로마의 땅에 발을 디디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에게 이 로마는 선교지가 된 것이고 바울은 지금 복음의 전도자로 로마에 도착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말은 이렇지만 현실은 어땠을까요? 지금 현실은 바울의 손은 묶여 있고 지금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군의 경계 속에서 지금 로마 땅에 발을 딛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바울에게는 이러한 자신의 상황이 전혀 문제가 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나중에 디모데에게 마지막으로 유서 같은 편지를 쓸 때 디모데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하라 라고 이 권고하던 그 말씀을 자신이 몸소 실천을 했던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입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여러분, 바울은 지금 자신이 이 죄수의 몸으로 활동의 제한도 제한을 받는 상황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이 로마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씨앗을 이 로마 제국의 심장부에 쏟아 넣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이 로마에 이 년 동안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와 같은 아주 귀한 이 책들을 지금 편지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로마에 도착하자마자 그곳에 살고 있었던 유대인들 중에 높은 사람들을 청하고 지금 그들에게 자신의 상황을 설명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시 로마에 있었던 그 회당의 지도자들은 바울에게 우리가 너에 대해서 어떠한 부정적인 소식도 듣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기꺼이 내가 전하는 그 예수의 도를 우리도 한번 제대로 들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을 해서 결국 바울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여러분, 바울은 로마에 있는 이 유대인 지도자들과 또 다른 많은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했고 이 구약의 핵심이 되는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를 증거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언제나 그 지역의 유대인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동족인 유대인들에게 정말로 그들의 사고와 그들의 특징을 누구보다도 바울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유대인들에게 맞춤형으로 예수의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복음을 들었던 유대인들은 믿는 자들도 있었지만 믿지 않는 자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들은 복음에 대해서 서로 의견을 달리하면서 흩어지는 모습을 본 바울은 이사야 말씀을 기억하면서 역시 유대인들의 문제가 이런 문제가 있었구나라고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아멘.
여러분, 바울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한 사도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철저하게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라는 이 원칙을 항상 지켰습니다. 그래서 로마에 오자마자 이 동족이었던 유대인들을 청하고 그들에게 먼저 예수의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결국 이렇게 예수의 복음을 거부하는 유대인들로 인해서 이 이방인들에게 예수님의 구원의 복음이 넘어가게 된다는 이 사실을 바울은 분명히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후에 바울은 이 년 동안 가택연금 상태로 자기 셋방에 머물면서 누구든지 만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바울이 자기에게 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마음껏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그 누구도 방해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유하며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담대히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께 관한 것을 가르치되 금하는 사람이 없었더라. 아멘. 여러분, 그렇게 이 년 동안 바울은 자기 셋집에서 하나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을 마음껏 담대히 전했지만 그 어느 누구도 금하지 않았다라고 지금 성경이 거의 승리의 어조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이 가택연금 상태로 자기 스스로 자유를 가지고 집 밖에 나갈 수는 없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머물고 있었던 그 셋집을 로마 군인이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경계를 서고 있었어요. 여러분, 이러한 바울의 상황은 반대로 보면 바울이 전하는 복음으로 인해서 그 어떤 유대인들도 바울에게 해를 끼칠 수 없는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기가 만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마음껏 전할 수 있는 아주 최상의 상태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년 후에 바울이 로마에 갔지만 사실 이 년 동안 아무런 기소가 되지 않고 있다가 자동적으로 구류에서 바울은 풀려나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이 로마에서 이렇게 안전한 상태에서 담대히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이 모든 상황은 바로 성령 하나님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는 이후에 로마에 도착한 바울의 여러 상황에 대해서 별다른 언급을 하지 않고 이렇게 사도행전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이 바울 한 사람의 자서전이 아니고 사도들을 통해서 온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는 이 성령의 역사와 사역을 알리기 위한 것이 주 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사도행전 전체 내용을 통해서 역사하신 성령의 손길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진정으로 사도행전 내내 일어났던 그 모든 역사를 만드시고 이 사도행전을 쓰신 분은 성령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십니다. 지난 구 개월간 이 사도행전의 이 대장정에 함께해 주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여러분들 삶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사도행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